막창 순대가 진짜 비주얼이 대박.
어, 일부러 그러는 건가? 합니다지.
아, 그러네? 난 아닙니다인 줄 알았어. 육아랑 돈,
해. 자, 그래 나는 하고 싶다. 첫 번째 그럼 다 써보기로 하시죠. 난 육아가 아니야. 임신 하고 그 뭐라 하지? 돈 돈을 뭐라 하지?
재정.
재정. 돈 관리. 나는 학교 계획. 나는 운동. 식습관. 아, 영어. 됐어. 자, 그럼 이거 먼저 할까? 삼 년 일 학기 이 학기를 했어. 공이사. 하품하는 거야?
<laughs> 갑자기 졸려.
수료 예정이야. 됐어요. 하품 그만하고 얘기해, 그럼 너.
아, 뭐, 뭔 얘기를 해. 아, 내가 커피를 먹어야겠다.
몰라. 너도 얘기를 하란 말이야.
뭔 얘기를 해.
그럼 나는 뭔 얘기야?
응?
아, 생각을 같이 해보자는 거지.
응. 첫째, 이십사 년.
뭐가?
응.
난 둘째가 갖고 싶어.
첫째, 첫째,
첫째 뭐?
첫째. 응? 그러면 잘 봐. 우리가 여기 첫째를 가지잖아?
응,
둘째는 뭐 될지 안 될지 뭐 모르겠지만, 그러면은 이, 이 해가 지나가면은 여긴데 우리는 고위험군이야.
응, 그래. 응.
그러니까 이제 이- 내년에 오빠는 일단 수정은 완료를 하고 싶다.
가져야 돼.
나, 나오진 않아도.
아, 그치, 그치.
어, 내 생각은 어떤가?
이때 가져.
이때가 언제나? 오, 육?
같은 나이여도 애들 발육이 많이 차이가 날 테니까 좀 모르겠지만 일단 바램은 뭐 오, 육에 한다고 쳐봐.
음, 음,
오, 말, 육 그때 해서 생기면 좋은 거고
음. 근데 우리가 지금 잘, 오, 육이, 어, <laughs> 돼야지.
돼야 바로 돼야 되는 거잖아.
어. 바로 안 된다고 해도 내 생각 유월이거든?
그니까 더 빨리 시도해? 사월부터 그러면?
아니, 아니, 그건 나 위험해.
어, B, 플랜 B도 있어야지.
플랜 B가 뭔데?
뭐 안 됐을 때 밀렸을 때
그럼 계속 해야지, 이제 그대로.
믿겨지지 않아.
왜?
몰라. 그냥 남 이게 와닿지 않아. 주변에서 많이 그렇게 다 낳고 하는데도 그들이 난 것도 아직 와닿지가 않는 거야.
음, 음.
되게 신기해. 일월에 검사 받으러 가. 왜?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가온이 이렇게 보다가 저번에 막 애들이랑 뭐 임신 계획이랑 뭐 이런 얘기 할 때 <laughs> 민준이가 갑자기 그게 무슨 계획이 필요한 거야 이러는 거예요.
뭐가 웃겨?
그게 계획을 하고 해야 되는 거야. <laughs> 그게 무슨 계획이야.
진짜 뭐
<laughs> 갑자기 근데 이러고 있는 걸 보니까 그게
계획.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 않아?
아, 너무 웃긴다 진짜.
일월에 <laughs> 일월에 일월 지금 며칠을 정하는 것도 아니고.
음, 이러면 그치 뭐 당장에 또 어,
근데 병원, 병원은 어디로 가?
가까운데.
아니야. 오빠 이러면 안 돼. 그러면 이게 끝난 건가?
근데 여기에 그러면은 가온이는 사월까지 조금은 이제 식습관이나 운동 같은 거를 조금씩 해보자. 그러니까 막 뭘 막 다이어트를 우리 결혼도처럼 하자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어, 안 좋은 습관을 그냥 정상화시키는 정도만이라도 한번 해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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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 개월이라도 충분하거든 그러면 여기를 좀 돌려.
오, 오.
왜?
아직 안 끝났냐? 이런 느낌이야.
아니요, 뭐 시작도 안 했는데.
이때 예심을 하고 나로 가면 베스트인데.
음. 태교여행을 안 가는 사람도 있고 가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럼 태교여행은 무조건 가는 걸로 하고, 그러니까
응. 아까 이천이십오 년에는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세부.
어, 세부도.
차라리 세부가 나. 가자! 우와, 여기가 포인트네. 사람들 오기 전에 찍어야 돼.
아, 여기서 보는 거 이쁘다.
응.
여기 오면은 나는 솔로 십육 기
저리가.
돌싱.
아? 진짜 몰라?
그러게.
닭다리가 하나야? 아니겠지?
설마 한 마리인데? 그거 다리 아니야?
공이잖아. 공 아니야.
그럼 이거 먹어. 여기 있다.
아, 예.
어, 맵다.
응, 그러니까. 근데 오빠 칼칼한 맛있다.
어?
칼칼한 맛있어. 진짜 맛있게 먹네. 저기요. 아, 이거 혹시 포장 되나요? 남은 거?
감사합니다.
여기서는 커피차도 주고 어, 불도 떼주고. 응.
모였을 때 찍어서 그치? 지가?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봉. 여기는 해발 삼백삼십 미터 정도 되고요. 우리 한 오 년은 늙은 것 같다.
그니까.
<laughs>
아니, 늦게 뜨는 걸 수도 있어.
아니야, 늦게 뜨진 않아.
아니야, 이게 왜 안 뜨지, 왜 안 뜨지 하다가 뜬다 뜬다 하다니까.
아, 아니라니까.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조댓구알 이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용히. <laughs> 뭐야. <laughs> 이미 또 똑같네. 우와, 전주, 광주가 잘 보였네.
음, 음, 이제 뜬다. 어라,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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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깜짝이야. 저리가.
안동 크림치즈 빵.
지금 많이 읽었는데 아무도. 아, 그게.
아, 떡국하고 회원 같이래. 떡국하고 회원권을 같이 준대.
직접 시를 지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회 화산 이천이십사 갑진년 새해를 맞으며라는 제목으로 자작시.
두부, 떡국, 해곡 막걸리.
짠.
뭐야, 커피 오빠 거 안 탔어?
안 먹는다며.
내가 혼자 먹는다.
내가 오빠 진짜 안 먹어?
<laughs>
해서 커피 안 먹지? 하니까 결국 내가 계속 오빠가 아무 말도 안 해서 내가 이거 다 이거 녹화됐어?
그래? 어.
내가 진짜 아무것도 안 먹어? 뭐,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했어. 오빠는 안 먹.
아까 물티슈 어땠어?
물티슈. 오빠 안 먹어? 아무것도?
자, 행운권 갖고 계신 분은 저요 해주세요. 육백칠십이 번. 한 번 더 부를게요. 육백칠십이 번. 내 건가? <laughs> 내 건가? <laughs> 네. 삼십사 번. 아, 우리, 우리 어머니. 자, 떡국 만드시느라 또 손두부 나눠주시느라 고생 너무 많이 하셨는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팔백오십 번,
아, 어.
공팔오공 팔백오십 번, 백십오 번 한우 선물 세트.
세 개, 세 개 차이다. 와.
십사 번.
팔백오십사 번 절규네요. 팔백오십사 번 절규하신 분 잠깐만 나오세요.
우리 같이 같이 받았어야 됐나?
나오세요. 몇 번이길래 대체? 봅시다. 아니 뭐 그렇게 가까운 것도 아니네. 팔백오십 뭐 오 번도 아니고 팔백오십구 번. 소주 한우 가져가세요.
일 년 앞으로 일 년 동안 에, 건강하시고, 어, 만수무강하시고 또 계속 하회마을을 사랑해 주시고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었다 그래도 하이마을.
너무 재밌다.
어, 이것저것. 그러면은 여기까지 우리의 유튜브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뿅!
뿅.
안녕!
안녕.